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타인의 비난에 대처하는 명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 다릅니다. 그리고 그 다름을 안고 살아갑니다. 비난은 바람과 같습니다. 굳건한 나무는 굽히지 않습니다. 타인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너의 가치를 스스로 깨달아라. 비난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그것을 겸허히 받아들이되 너의 길을 잃지 마세요. 비난은 때로는 거울이 되어 우리의 결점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거울에 비치는 모습이 전부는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는 비난 속에서 진리를 찾고 나머지는 그것에 흔들립니다. 타인의 목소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목소리입니다. 진짜 현실을 마주하며 비난을 성장의 도구로 삼아라. 너의 가치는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말에 그것을 맡기지 마세요. 비난에 무너지지 않는 강한 마음을 가지세요. 그 힘이 곧 당신을 성공으로 이끕니다. 인생의 길에서 비난은 피할 수 없는 시련이다. 그 시련을 넘어서면 더 강한 너가 기다리고 있다. 비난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마세요. 그 미소가 바로 당신의 내면의 힘을 상징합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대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을 믿고 지속적으로 나아가라. 비난은 그 여정의 작은 갈림길일 뿐이다. 오직 너의 목표와 가치를 되새기며 외부의 소리에 귀를 막아라. 타인의 비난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확고히 걸어가세요. 그 길이 곧 당신의 진정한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비난이 아닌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당신의 가치를 타인의 말에 의해 결정되지 마세요. 자신의 걸음을 멈추지 말고 한 발 한 발 나아가세요. 비난은 당신의 길을 바꾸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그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가 가장 중요한 지침이 됩니다. 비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당신의 지혜와 강인함의 원천으로 삼으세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타인의 비난에 굴복하지 않는 당신의 굳건한 마음이 곧 성공의 문을 열 것입니다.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비난보다 높은 곳을 바라보세요. 그곳에 당신의 꿈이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속 평화를 지키며 자신만의 걸음을 계속하세요. 당신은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 빛을 감추지 않도록 하세요. 타인의 비난에 대처하는 법. 그 첫걸음은 스스로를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길을 굳건히 걸어가세요. 오늘도 자신의 가치를 지켜줄 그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비난이 아닌 자신의 열정과 신념을 따라가세요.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쓰지 말고 자신에게 충실하세요. 고요한 마음 속에서 타인의 의견을 분별하고 진실한 목소리를 찾아가세요. 세상의 모든 비난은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 소중한 것은 당신의 진정한 내면입니다. 그것을 일깨우고 사랑하세요. 당신의 여정에 있어서 비난은 작은 난관이자 날카로운 가르침일 것입니다. 마음을 굳건히 하고 오늘도 앞으로 나아가세요. 타인의 목소리를 잠시 내려놓고 나 자신을 응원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비난의 흔적 속에서도 당신의 빛을 잃지 마세요. 결국 당신이 걸어갈 길은 당신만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타인의 비난에 굴하지 않는 당신의 걸음이 곧 세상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 길의 끝에 당신의 꿈이 있음을 믿으세요. 오늘도 당신의 마음 속 평화를 유지하며 자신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세요. 비난의 소리에 귀를 닫고 자신만의 길을 발견하세요. 당신의 목표와 비전을 잊지 마세요. 그것이 당신을 이끄는 별이 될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따르세요. 내면의 힘을 굳건히 하여 어떠한 비난도 당신을 막을 수 없게 하세요. 끝없는 비난 속에서도 당신의 진정한 가치를 잊지 마세요. 자신을 사랑하고 자존감을 지키세요. 그로 인해 당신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매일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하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타인의 비난보다 자신의 신념을 더 소중히 여기세요. 당신이 꿈꾸는 모든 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타인의 비난 속에서 자신을 잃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가세요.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지키는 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비난은 휘몰아치는 바람과 같습니다. 잠시 흔들릴 수는 있지만 끝내 뿌리 깊은 나무는 더 강하게 성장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길을 굳건하게 걸어가세요. 고요한 마음으로 자신의 빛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타인의 비난에 흔들리지 않는 당신의 모든 걸음을 응원합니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